던지도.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다, 안 죽겠다.
요청 아니에요, 매주님.
멜드님 12시?
뭐야, 뭐야, 뭐야.
12, 아, 6시, 6시, 6시.
6시가 어디야? 여긴데?
시설제도.
<laughs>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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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6시요?
아, 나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내가
나 어디 갔어?
왜 죽으시지?
너무.
다음 바로 상계. 델타 상계.
아샤.
제가 heal up 할게요.
어?
여기 어디야?
어. 아, 여기 쪽 아닌데, 멜드님.
어, 매주님.
매주님, 매주님!
여기가 어딘고?
저희 반대로
<laughs>
<laughs>
가셔야
잡아, 잡아!
살았어.
오, 뭐야,
와, 저게
어디 사?
아,
어우, 흑막. 어우, 씨.
어, 왜 형님한테 그래요, 씨.
일러징.
딜러진.
어, 좋겠다.
왜?
샌드님.
어, 왜 이님 다 곪아졌어. 천무 켜주세요.
행복.
낙원의 탕.
천무, 천무, 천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지?
어? 뭐야?
뭐,
어, 뭔가 좆된 느낌?
야야야야, 이거 저쪽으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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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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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어, 기다려봐. 내가 이거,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저는 맞게 했어요.
힐리미, 힐리미, 힐리미.
힐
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기다려봐.
딜 존나 빡세게 넣을게요.
조금만 더 힐해봐. 힐 빡세게 넣어봐요.
힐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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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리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힐링, 힐링.
기다려, 기다려.
차운전 후에. 좋았어! <laughs> 이게 뭐야?
I'm alive!
일어나면서 붙은 힐링 죽었어.
힐리미 했었는데 깰 수 있을까?
에? 이 내가 먹은 건가?
이거 제가
어?
아닌데?
죽은 게,
이 탱커직 아니야, 이거?
그거 탱커,
그거 그냥 네가 죽으라. 안 되겠다.
내가 죽으라고?
이거,
어,
죽는 거야, 이거?
아, 내가 말했어. 차라리.
<laughs>
코크님,
아, 큰일 났다. 이거 못 부수겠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내가, <laughs> 잠깐만.
미안, 미안!
어!
잠깐만, 저거.
얘들아, 좆됐어.
안녕, 세상.
하하.
너 어떻게 해야 돼?
부숴요, 이채진.
사보도 쳐보다!
약간, 약간.
나 갇혔어!
저희 1층이라도 깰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약했죠. 1층이 마지노선이라고.
아, 내 담 먹었으면 좋겠어. 로춘.
그래.
고마워.
생존기 켜세요. 아니, 누가 이걸 이렇게 가까이 깔았냐?
생버.
뒤지고 싶나?
<laughs>
히히.
너무 빨리 당겼어요.
예쁘게 생겨, 예쁘게.
아니,
아, 나 지금 위치를 모르겠어. 샌드님, 제가 살릴게요.
방금 저 코크님 P1 봤음.
델타 3개.
맵.
님들 보심? 코크님 P1 봤다고요.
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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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타.
한 개. 유도할게요.
아, 씨발.
어우.
뭐가 좀
뭐야.
뭐지, 이거?
이상한데?
아!
됐다.
아예 안 빠졌어.
죽었다.
되지 않았다, 되지 않았다. 됐다, 됐다.
기다렸다.
괜찮아, 괜찮아.
제가
오, 이거
됐다.
살릴게요.
네. 갈게요.
그나마 덜 맞았어.
아, 나 왜 앉아, 씨. 살짝 뒤쪽으로.
시선 대상자 본진 뒤로.
아, 망했다.
안전하게 하자.
저 그냥 땡길게요.
제가 그냥 처음부터 빠질게요.
황천 대상자 옆으로 빠지세요.
그 너무 뒤로 빠지시면 안 될걸요? 그거? 너무 뒤로 빠지셨어요?
지저.
그거 같이 맞아야 돼요.
제가 살릴게요. 아, 제가 같이 맞아야 돼요?
지금 네.
네.
알겠습니다.
배 밑으로. 다음 경고마.
산개, 경고마도 켜시고.
좆됐다. 그거만 써버렸다.
옆으로 붙으세요.
그럼 저쪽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아, 이게 왜 맞아?
아, 이게 왜 맞아, 씨.
왜?
아!
핫.
아.
아,
아파요.
산개.
아파요.
사륙 한 개.
오, 널널하다.
신속마 7초, 3초,
덜덜하대.
야, 닉스 널널하다.
2초. 일어나자마자 바로 도발 당겨주세요.
도발이요? 안 땡기셔도 되는데, 이번에는.
이거 한 놈 간다, 한 놈 간다.
봐봐.
아, 맞다.
이거,
한번 간다.
아, 설마 아니겠.
한놈 간다. 로트님 잘 가요.
너다, 너다, 너다.
아, 설마. 아, 왜 자꾸 맞아?
빠이빠이. 아, 나도 바빠인데?
뒤로 나란히.
치아님이랑 로트님이에요.
그 10초쯤에 이동하셔도 괜찮아요.
8초 이동할게요, 플레이어.
그 플레이어 5초쯤에 이동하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중간 보지 마세요. 중간 보지 마세요.
본진 보지 마세요.
본진 보지 마세요.
고개 돌려요.
뒤로 돌아.
본진 보지 마세요.
좋아요.
나이스.
개인지 이동하세요.
게이지, 게이지,
으아, 난 도망.
게이지!
난 도망갔어.
살았다. 들어가세요. 산개, 산개, 산개.
오세요. 코코님, 제 쪽으로.
나 여기, 멜진이 저한테
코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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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님.
뭐, 어디, 어디?
아!
그거 비슷한 게 있거든요.
줄었다.
다 죽었어, 이거.
이거 죽어요.
어, 사네?
산개.
상견데요. 어, 예.
야!
오,
아, 미친.
타세님, 힐리다.
아, 힐리, 힐리, 가.
힐리 쓰세요.
힐리, 그, 멜진님, 그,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멜진님이 지금 어그를 안 잡고 계시면
묘하게 볼 거예요, 저희.
저 첫 번째 안거품 넣었어요.
정교 넣었어요.
안산박.
안산박.
안삭박.
안쪽.
안으로 한 개.
안쪽
안쪽에서 산개 하시고.
안쪽에서 한 개 하세요.
코코님 여기 아니에요.
한 개, 안쪽에 한 개. 밖,
옆으로.
밖으로 바로.
죄송합니다.
세로로,
음.
이거 고기가 돌아갔네.
저 돌렸어요?
어쩔 수 없어.
아닐 텐데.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안 돌아왔어요.
아, 돌아갔어요?
내가 여기서 죽었는데?
일직선으로 됐는데? 나만 잘못 봤어?
와, 근데 첫트 치고 많이 왔는데?
어.
아, 나 뭐하냐? 하하.
혼돈의 박안산.
근데 씨벌라, 이 판에 세 번 뒤졌네? 뭐지, 이거?
나 몇 번 죽었냐?
뒤쪽에 살짝?
나 호흡
황천 대상자 옆으로. 왜, 아픈데? 맞을 건데?
아, 맞네.
뭐임? 왜 이렇게 가까이요?
당연히 맞죠.
<laughs> 부호하게 가려서 안 보여.
탱버 나오고 이연투?
<laughs>
맞네, 탱버 나오고 이연투.
탱버.
팽바?
생존기 2개씩 올려주세요. 되도록이면. Oh my god!
두 개씩 못 올려요. 그 원초 분노가 이미 있어가지고.
난 님을 믿었거든?
엔트로피.
지한술. 플레어징이에요. 아마도.
징, 팔 먼저. 경고 막히세요, 경고막.
보라색.
거리 유지.
공부가 켜야
거리 유지.
사나이다.
경고 막히세요.
어메?
아니, <laughs>
촉 날라갔다.
제가 살릴게요. 아.
빨리 살려주셔야 될 겁니다. 안 그러면 본진에 터져요.
뭐가 있었었는데.
네.
없었습니다.
살렸어요.
아마 바로 이동하셔야 될 거예요.
클레어 대상자 10초. 매주님 바로 이동하세요.
천무 쓸 수 있으면 천무 쓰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 저희는요?
여기서 천무 쓸 일이 어떻게 없어요.
아, 이거 좆될 수도 있겠다. 바로 오세요.
오,
아, 이거.
이거 죽었다, 이거.
거기서 딜하시면 안 돼요.
와, 살았다. 다 죽었네?
타세님 제가 살릴게요.
이거 도발 당겨주세요.
네.
탱버.
이거 살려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Oh my god.
멜리, 뛰어가다가도 죽었다.
다시.
한갈죽.
현멜님 그냥 데리고 가셔야 돼.
제가 매주님 살리고 있어요. 캣님 살려주세요. mana가 없구나. 오케이.
만화, 저 다음번 돌리고 에테르 빨았어요.
이거 플레어, 이거 탱, 그러니까 무조건,
제가 살릴게요.
저 플레이어 어떡할까요?
아니면 이거, 탱커 limit을.
탱님이, 효민님, 탱님이 써주세요.
탱님이 써봐도 안 될걸요? 탱님 오케이.
탱님이.
매주님 여기 아니에요.
아, 플레이어 터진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Nice,
됐어, 됐어,
탱님
nice, nice,
됐어.
썼어요.
nice.
와, 탱님이 개단단하다, 못해, 이거.
개인증 이동.
당연하죠. 탱님 이슬 뭘로 보는 거니?
중앙으로 산개할게요.
코코님? 코코님?
코코님.
아,
멜리 살아, 살아, 살아.
그거보다는 저한테 먼저 우선은 와주세요! 가지 마세요!
어떻게 된 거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빼고 갔어요.
들어가세요.
이거 땡길게요.
사령관계.
한 개.
사료상계, 사료상계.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제가 이동했어요.
와.
그 뭐지? 맞춘다고.
네. 제가 잘못했음.
자, 6시 얼굴.
이 정도면 만족하시죠?
네.
탱버.
탱버.
탱커, 탱커.
으악.
사람 살아야지.
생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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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정신없어.
저 썼어요. 2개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2개 썼어요. 뭘 하지 마요.
아예. 자꾸 죽어가지고. <laughs> 무서워.
말투
다음에 종지부 옵니다. 종지부 다음에 혼돈 아니면 복수예요.
제가 안갑 먼저 쓸게요.
아, 네, 템감 없어요.
오.
확인했어요.
저 종교 하나 있어요, 종교.
첫 번째 종지부.
종교 넣었어요.
다음 종지부 제가 넣을게요.
이거 볼게요. 혼돈의 안산박.
한번, 안상박.
안산박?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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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에서 사료, 예?
미안. 미안, 미안.
안산박이라면서요!
정말 미안해. 나 앞으로 <laughs> 리딩 안 할게.
와, 누나가 니니니 쳤는데.
엄마야.
혼돈의 박안산이구나. 자살하고. 한 개.
난 맞췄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씨발, 갑자기 렉 먹어.
한 개, 한 개.
매일 6시.
어떡해요, 님들.
Oh my god!
코코님, 코코님,
저 포스트잇 붙여놓은 거 떨어졌어.
아니, 제가 지금, 저, 이따 갈게요.
아, 나 끊겼어.
어우, 아프겠다.
옆으로.
절단.
뭐임?
아유, 갈치님.
아, 이거 맞아.
<laughs> 앞에서 죽는 거 봐.
한대충을 하다가는
제가 살릴게요.
제 밑으로 갔다가
안으로.
아, 빠졌어.
경고마.
거리
쉬세요,
경고마.
유지.
경고마. 다음 상계예요.
선배님. 아.
Oh my god.
한 개.
메딘이 6시.
네, 그쪽이에요.
매주님 지금 9시에 계세요.
뭐야, 여기 어디예요?
맞아, 맞아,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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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6시요.
누가 잘못 브리핑했어! 맞는데!
왜 자꾸 나한테 오냐고, 전부 다.
로트님 제가 살렸어요.
<laughs>
개웃김.
와, 마성의 인기다, 인기.
왜 다 나한테 오냐고.
탱버.
야, 한 명 간다!
한 놈 간다.
아, 왜 간다?
로트님 가겠다. 아, 아니, 로트님 없었네.
이 설마.
우리 혼자 갔다.
내가 갔다. 내가 왜 가?
<laughs>
저 아파요. 아파요, 선생님.
네, 네.
엔트로피,
로춘 죽는 거 아니야?
나는 마베리어 가야지.
죽으라죠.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왜 살았지?
뭐요?
제가 힐을 열심히 했거든요.
아니, 왜?
아, 근데 힐 들어가는 거 보긴 봤어.
부활을 하기가 싫어서.
노란 칸을 봤어.
코크님 지금 일어나지 마세요.
네.
플레이어 대상자 바로 이동. 플레이어 터지고 일어나세요.
누나, 여기 뭐야, 뭐야, 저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으아!
미.
뭔 일이야.
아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시선 대상자 코크님.
그치?
좆됐다.
코코님이 몇 시지?
아, 존나 웃기네.
아, 완전 뒤돌아가네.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허.
아, 맞다.
아프겠다.
나 허벅지 없어지고 나서 들어가야 되는데.
응?
이미 굴러가지고.
으악.
야, 딜러 다 죽었어.
저희끼리 한번 힐링 만들어보죠.
탱버 나가다!
기다려봐.
어차피 탱커 있어요. 괜찮아요.
Oh my
왜
어?
god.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이거 아이, 기믹 봐야 되나?
부활 셔츠 엔트로피 다음에 들어갈게요.
빠르게 리해야 되나?
햇님 다음에 샌드님 제가 올릴게요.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탱커만 있으면 안 아프다.
근데 이거는 미리 못 알아겠다.
야, 뭐.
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그냥 다 붙어, 다 붙어, 다 붙어, 다
붙어, 붙어, 그냥.
잡았다!
붙어.
오케이.
조기, 조기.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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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
아, 코코님!
야, 저걸 맞네.
피해!
저걸 맞네, 옌병.
<laughs>
얘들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기 싫어?
역시, 전사오정.
잘 나가겠다, 한 대 더 하면 니 간다, 이 새끼야.
전사우전. 여기서 전사우전.
아.
전사오정. 뜨겁다, 뜨거워.
야, 좀만 버텨서 힘이 써보자, 어때? 별로? 오우, 씨.
오, 쉣.
할 텐데.
하게 불질렀다.
아, 아까 저 누나 존나 웃기네. 테러 왔는데, 둘 죽이고 자기 살아있어.
제가 멜리님을 위한 드릴게요.
아, 존나 웃기네, 씨.
메인탱인, 잠깐 메인탱인데 가시면 어떡해.
얘들아, 할 수 있어.
아, 진짜 나.
누나 대식 경유해줘.
한 개.
대식 경유. 대식 경유 해달라고.
미친.
그 뭐지?
한 개, 한 개.
아물노.
제가 로첸 1업 할게요. 클레어 대상자 바로 이동하세요.
도발 당겨주세요. 도발 당겨주세요. 도발, 도발, 도발 당겨주세요.
빨리 당겨주세요.
플랩?
아! 늦었어.
나 피가 왜 이럴까?
뭐임?
그거 도발이랑 그 뭐지? <clears throat> 바로 홍옥 그거 뜨면요. 그거 해주세요.
시선 대상자, 코코님 바로 일어나세요.
바로
아, 늦었다.
아, 나 집 버려.
나 heal up 되지? 나 heal up 되지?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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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저예요?
들어가세요.
딜을 못해서 일단 여기서 점프하고 있긴 한데.
오지마, 뒤돌지 마.
이런. 아.
뭐야, void 두 개?
이거 몇 명 죽어서 그렇지, 싶다. 탱봐요.
탱버.
나랑
잘 가라.
한놈 간다.
로트님 잘 가요.
어딘지 몰라도 잘 가라.
아, 설마. 아, 진짜.
<laughs>
설마가 사라졌네. 탱커 없어요.
나 마베리어 켜야 되겠다.
와, 죽자마자 바로 15K 떨어져.
감사합니다.
와.
도발 땡겼어요?
아, 잠깐만.
사세님 어디 가요? 저랑 제발 살려주세요.
미안. 야, 그냥 싹 다 죽어, 그냥.
<laughs> 흥미님이랑 같이 서 있었는데 시아님 왔어.
들어가도 됨?
누나야, 9시, 3시 경유?
물어보면 되겠죠.
오케이?
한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왜 혼잣말을 하고 계신 것 같지?
미친, 개웃기네.
딱 좋아, 딱 좋아.
플레어 와요.
방천에
이때 충빵 켜두세요. 어차피 역으로 털릴 일이 별로 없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천천히 들어가요. 제가 샌드님 heal up 할게요. 플레이어 대상자 이동하세요.
이동하셔요.
오우, 씨. 저기서 피해, 저기서 피해, 저기서 피해!
아이고, 또 잘못 뜬다. 잘못 뜬다. 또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한 명이 떠.
타세님 스스로 자살하신 것 같지 않나? 아, 자살이 아니라 <laughs> 실수로 떨어진.
대상자 저예요.
실족사.
아까부터 왜 자꾸,
근데 어차피 죽으셨을 거예요.
시선 몇이야? 시선 몇이야?
저요. 7시. 들어가세요.
저 들어가면 돼?
Oh my god.
저 죽어 있어요.
Heal, heal, heal.
미안, 죽어.
마베리어, 마베리어, 아!
와, <laughs> 가실이 죽는 거 내 눈앞에서 봤어.
저 죽어요. 제가 죽어요. 제가 죽어요.
어쩔 수 없었어.
행복.
다 죽을 순 없잖아.
와우.
관용 감사합니다.
똑같은 넣을게요. 아이씨, 목이 씨, 꺼져.
이거 그거 할 건데.
우리 봉대도 분명히 이렇게 꿀잼이었던 것 같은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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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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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냥 다 붙어, 다 붙어.
왜 세 명이에요?
타세님! 사랑합니다.
사륙 3개, 사륙 3개, 사륙 3개.
야!
좋아요.
오, 반짝, 반짝 다 나와.
아!
어, 여기 아무도 없다. 개꿀.
다 죽었다, 이거.
나도 모르겠다.
타세님 혼자 죽어, 타세님 혼자 죽어.
안녕히 가세요.
하하. 멜드님이랑 같이 갔어.
<laughs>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그거 나이?
일어났어요.
제발.
갈치님 살렸어요. 아,
저 마벨이 없어요.
네.
힐 좀 해주셔야 돼요.
저 mana가 없어요.
옆으로, 왼쪽으로 당겨오세요.
아, 클리어네. 저 이거,
아, 미친 경고만 눌렀네, 샵.
아, 맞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헷갈렸어요.
안 돼. 아마따랑 대산하면 안 돼요.
아, 예.
이거 주차 예쁘게 해주세요.
네, 하려고 하는데 얘가 안 오는 거예요. 캐스팅 때문에 안 와가지고.
따라라라라라라라.
제림가.
저 그냥
뭐,
멜디님, flare 대상자 이동할게요.
저 또 죽는다. 저기 또 죽겠다. 저기 또 죽겠다.
아니, 지금 아니에요.
멜류님 무조건 위쪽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세요.
플레이어 때 무조건 B.
아, 힐러 안 살았네. <laughs> 힐러 다 죽었네.
이거 좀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잖아?
얼른 알려줘.
야, flare.
애기야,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미친, 존나 웃기네.
와우. 딱.
음,
아, 코코님 죽었어요.
역시.
아파요.
아, 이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캐스팅 끊기나?
멜류님 왜 죽으셨지?
바람 후에 흰.
그래서,
끊길 텐데?
한 명 간다.
누가 한 명 간다.
한 명 간다.
로트님 가요.
로트님.
아니죠?
이님인데?
아니죠. 열받네.
아, 떠요?
샌드님 제가 살릴게요.
네. 상계, 아, 아니다. flare다. 상계 맞네, 상계 맞네, 상계 맞네.
근데,
저 없어요. 저한테 없어요.
멜진이 저한테
메디님한테 가세요.
어딨어?
멜든
와우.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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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상계, 코코님!
오.
내 자리 맞아요.
Oh my god. 샌드님 혼자 죽으세요.
그냥 죽어야 돼.
잘 가라, 이님.
코님 살짝 늦게 가서 그 delay에 저랑 같이 맞음.
보고 싶을 거예요. 아, 저 죽을 것 같아.
뭐.
1대1 쓸게요.
<laughs> 1대1을.
멜류님, 살려줘!
아예,
살려줘!
뭐야?
끝날 것 같은데.
관용 써줘요, 관용!
지금 가운데 flare 있어. 나 시체.
아, 맞네. 매디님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아, 님들 고생.
샌드님.
<laughs>
아, 10초.
나 너무 마음이 아프다.
샌드님이 날 밟아.
5초. 4초.
매디님 좀
아, 나 이거,
3초.
삐징으로 가세요, 삐징으로, 예.
2초. 1초. 빠위.
샌드님 사는지 한번 보자.
어야!
샌드님 살았어.
어?
아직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터졌어. 샌드님 안 터졌어.
근데 터져요, 이제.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방금 왜 터졌지?
중어 어떻게 한 거야?
아까 왜 터졌을까요?
아니요.
아, 이 게임 존나 신기하다.
아까 그거,
왜 저게 살지?
왜 저게 살지, 진짜?
아, 껐던 쪽 말하시는 거예요?